오늘은 좀 심각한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보이는 화면에 중흥아파트, 그다음에 제일풍경채 2024년도 내년 초에 입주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니는 통학로가 없습니다. 지금 여기 한번 가볼까요? 일단 풍경채부터 시작해서 참 이 먼 길을 가고 또 가고 지금 4배속입니다. 지금 한참 갔습니다. 지금 한 15분에서 20분 정도? 뭐 아이들이 가면 한 20에서 한 30분 걸리겠죠. 여기서 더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다율초와 우측의 펜스, 지금 이 부분은 이제 중학교인데, 자, 지금 아직 제가 뭐 유튜브 막 시작하는 상태라 지금 아직 좀 잘 못해서 동영상이 나오지 않는데, 이제 이 다음 동영상에는 다율초와 이 중학교 중간 인도가 보일 겁니다, 아마. 그리고 다율초와 중흥아파트 제일풍경채의 그 가운데 막고 있는 바람의 숲 공원이 보일 거고요. 참 한심합니다. 이미지 참 좋죠. 뭐 디자인도 좋고. 자, 이 부분인데요. LH에서 최초 설계할 때 이 인도를 만들었다면 중학교와 초등학교 우측 사이에 분명히 여기에 앞에 막고 있는 바람의 숲 공원과 그 풍경채로 연결하려는 의도가 아니었을까요? 이거 왜 만들었을까요? 막혔지 않습니까? 만들 이유가 없는 거죠. 아니면 최소한 설계를 할 때 공원과 이 초등학교 경계를 최대한 확보해서 4m 정도를 확보해서 거기에 데크길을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. 또 여기 초등학교, 아니 중학교와 여기 그 공원 경계에도 4m에서 6m 확보를 해서 분명히 통학로를 만들어야죠. 데크길을. 막 만들지 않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무책임한 거죠. 자, 일단 한번 바람의 숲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이 길을 따라 가야 돼요. 56번 도를 따라서 중흥 풍경채 아이들이 말이 됩니까? 자, 일단 제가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바람의 숲 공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참 처음 제가 다녀왔는데, 자, 보시죠. LH에서 아마 분명히 기존 공원, 잘 보존되어 있는 공원을 산책로를 지금 개설한 건데 형편없습니다. 지금 바닥도 지저분하고 겨울철 빙판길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아마 미끄러울 겁니다. 안전대책 없습니다. 중간에 벤치 없습니다. 참 허술합니다. 근데 데크길이 나오네요. 갑자기 뜬금없네요. 근데 데크길 바닥을 봐도 뭐 미끄럼 방지 논슬립이라든지 전혀 없습니다. 이게 LH가 이게 문제란 얘기입니다. 이 논슬립 방지해야죠. 겨울철 어떻게 다닙니까? 여기에 미끄러워서 다닐 수 있겠습니까 지금? 자, 일단 끝을 보죠.
그런데 공원이 보여요 지금. 여기 제일풍경채 우측에 대방아파트, 중간에 공원이 있는데 왜 여기에 진출입을 못 만듭니까? 이 풍경채 우리 아이들이 이 진출입로를 따라서 현재 보이는 데크길로 해서 다율초로 연결돼야죠. 분명히 갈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논슬립도 안 돼 있죠. 미끄러워서 어떻게 다닙니까? 자, 일단 중간에 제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여기에 추가 설치하면 됩니다. 뭐 울산바위, 감악산 여기보다 더 험하고 거친, 아주 거친 산인데도 불구하고 암반인데도 불구하고 데크 다 형성해서 관광객 어마어마하게 유치하고 있습니다. 잘 가고 있습니다. 왜 안 되죠? 뭐 말을 하면서 제가 목소리 커집니다 지금. 자, 일단 나왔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는 56 제2자유로입니다. 지금 그 안에 지금 풍경채, 중흥아파트와 초등학교 중간 바람의 숲 공원. 자, 이 길로 가란 얘기예요 지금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 지금 6차선 도로 제2자유로 시속 100에서 200km 달리는 제2자유로 이 길로 아이들이 통학이 가능하겠습니까? 중흥에? 일단 입주 예정자분들 시작해서 우리 운시연, 그다음에 운정신도시 시민들 강력히 항의합니다.